안녕하십니까. 말씀이 힘이 있어 흥왕하는 교회 신월중부교회 최영강 목사입니다. 어떤 크리스찬 청년 하나가 응급처치법을 배우기 위해 응급처치 교육센터에 갔습니다. 그런데 교육 첫날 첫 시간에 조교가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응급처치에 있어 가장 우선적이고 가장 중요한 일 한 가지는 기도를 확보하는 일입니다. 그러자 이 크리스찬 청년이 자기도 모르게 큰 소리로 아멘 했습니다. 분명 응급처치에 있어 반드시 확보해야 할 기도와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는 다른 것이죠. 그러나 응급 상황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기도 확보인 것과 똑같이 우리가 어떤 응급 상황을 만났을 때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를 확보하는 일이 중요한 것은 전적으로 똑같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떠나가시면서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고 말씀하심으로 이 기도를 우리에게 선물로 주셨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이 말씀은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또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한 일이 없느니라는 말씀과 더불어 우리들이 가장 크게 오해해온 말씀 가운데 하나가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 오해는 마치 이 말씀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백지수표와 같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도라는 선물을 주시고 가셨는데 이것은 백지수표와 같아서 우리가 그 속에 원하는 것을 무엇이든지 적어놓고 그 사인란에 예수님의 이름만 적어놓으면 그저 무엇이든지 이루어지고 얻을 수 있다고 믿는 것입니다. 정말 그렇습니까? 물론 우리가 기도할 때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것은 정말 중요합니다. 그런데 어떤 기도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기만 하면 반드시 이루어집니까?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렇다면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고 하신 예수님의 약속은 거짓말이 되고 맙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는 분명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하면 시행하리라고 했는데 실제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는데도 응답이 되지 않는 기도도 많이 있기 때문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것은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한다는 것의 의미가 무엇인지 잘 이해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한다는 의미 속에는 예수님처럼 혹은 예수님의 심정으로 기도한다는 의미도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어떻게 기도했습니까? 예수님께서 드린 대표적인 기도 가운데 하나는 십자가의 고난을 앞에 두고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라고 드린 기도입니다.
바로 이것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한다는 내용 속에는 바로 이 예수님의 마음, 바로 이 예수님의 심정으로 드리는 기도를 말합니다. 예수님께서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는 약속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백지 수표라고 생각하는 것이 꼭 잘못된 것만은 아닙니다. 그러나 그 백지 수표가 유효하기 위해서는 그 백지 수표의 내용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내용과 일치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고 말씀하신 후에 곧바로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고 분명하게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무슨 말씀이죠? 우리의 모든 기도가 유효하기 위해서는 그 기도가 하나님의 뜻과 일치되어야 하고 그 기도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기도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은 그를 향하여 우리가 가진 바 담대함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신다라고 분명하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사실은 예수님이 우리에게 가르쳐주신 기도의 모범인 주기도문을 통해서도 잘 알 수 있습니다. 주기도문이 어떻게 시작되고 있습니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주기도문은 오직 아버지의 이름과 영광과 나라를 위한 내용으로 시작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도, 그 기도가 어떻게 끝이 나죠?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라고 끝나고 있습니다. 이처럼 주기도문은 오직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한 내용으로 시작해서 오직 그의 나라와 영광을 위한 내용으로 끝이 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응답받는 기도를 드리시길 원하십니까? 예수님의 마음과 예수님의 심정으로 오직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영광만을 위해 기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런 기도는 반드시 응답되어집니다. 그러나 우리가 우리의 욕심을 위하여 무엇을 구하면 그런 기도는 절대로 응답되어질 수 없습니다. 그래서 야고보 기자는 구하여도 받지 못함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라고 말씀했던 것입니다. 유명한 기독교 철학자 키에르케고르는 기도란 하나님이 내게 나오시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가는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렇습니다. 기도는 내 뜻을 내 때에 이루기 위해 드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때에 이루어 드리기 위해 드리는 것입니다. 바로 이런 기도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내 이름으로 드리는 기도입니다. 부디 우리의 기도가 이런 기도가 되어 우리가 드리는 모든 기도가 아름답게 응답되어지는 기도가 되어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지금까지 말씀이 힘이 있어 흥왕하는 교회 신월중부교회 최영강 목사였습니다.